4대2로 앞서고 있는 저동고등학교. 자, 부산체육고등학교 서브, 김영철 서브. 자, 원투 했고, 그리고 세 번째 블로킹 성공.
블로킹 걸렸습니다.
아, 모처럼 블로킹 하나 나왔네요.
6번 임종경 선수가
자, 임종경 선수가 블로킹 성공. 이 쿼드 경기 정도라면은 블로킹이 꽤 나오겠는데요.
네, 많이 나오게 되고 지금 수비, 그러니까 상대 공격이 좀 약하다는 판정 아래 지금 선수들이 다 뒤에서 후위로 발 리시브를 하려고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네. 나갔습니다. 네.
남자 일반부 경기를 제가 자꾸 밑에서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잠시 후에 보게 되면 세 명이 벽을 쌓거든요.
네. 네.
등으로.
네.
그러면 공격수가 찰 방향을 선택을 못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터치아웃을 시키는 요령을 그 사이드 패턴 쪽으로 바꿔준다거나, 예, 네네.
그렇죠. 그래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그 터치아웃을 유도를 하거나 아니면 빈 공간이 많다 보니까 발바닥 탭을 이용한 공격이 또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나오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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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또 범실이 됐네요. 제가 중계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모니터가 전혀 안 보여요. 사람으로 보면은 지금 자, 사이드에 서브 넣고 있고, 그리고 네, 원투가 네, 더블 컨택이 되고 말았죠.
아, 터치아웃. 네, 지금은 네, 지금 arm fault라고, 예, 공을 차면서 팔에 맞아서요.
그래서 지금 네, 6대 4가 됐습니다. 6대 4. 6대 4에서 저동의 서브. 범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범실. 그래서 6대 5 한 점 차. 한 점 차에서 자, 바로 이제 추격을 해서 동점을 만들고 있네요.
네, 지금도 1번 이준욱 선수가 화려한 롤링 스파이크 공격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네요. 자, 이래서 6대 6 동점. 자, 다 쫓아간 부산체육고등학교 김영철 주장 선수. 김영철 서브에서 차이가 좀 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성공. 서브 득점하는 김영철. 자, 이렇게 해서 역전을 시키는 부산체육고등학교 7대 6이 됐습니다. 7대 6.
리시브 상황이었을 경우에는 3점 포인트를 다 얻어야 되고요.
네.
이렇게 공격 포인트 서비스를 차고 있는 상황에서 점수를 포인트를 하게 되면, 예, 거기에서 점수가 벌어지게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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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딩 성공. 헤딩 성공하는 김상민 선수. 저동고등학교 김상민 선수.
아, 이래서 7대7 동점. 지금 부산체육고등학교는 주전 2명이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쌍둥이 선수인 5번 임종률, 6번 임종경 선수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트에 걸립니다. 네. 아, 이래서 8대7 저동이 한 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금 김영철 선수의 킥은 뭐 대학부와 거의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 킥은 아주 좋거든요.
네.
네, 네트에 맞고 안 넘어가서 좀 약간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은 또 오히려 예, 잘 해줬습니다.
잘 받았어요. 아, 네. 넘어갔나요?
네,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이 롤링 스파이크의 장점 아닙니까? 저런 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파워가 넘치기 때문에 네트를 끌어안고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죠.
네. 시저 스파이크의 같은 경우는 걸려서, 네트에 걸려서 자기 쪽으로 떨어지는데, 네.
네, 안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예.
그렇군요. 자, 8대8 동점. 김현수의 서브. 부산체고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아, 블로킹을 등으로 해봤습니다만은 그대로 등 맞고 떨어지는 볼. 김상민이 블로킹 해봤습니다. 자, 공격 성공하는 부산체육고등학교 9대8 다시 앞서는 부산체육고등학교. 서브. 지금은 저동고등학교 차례입니다.
경기 전에 앞서 김상민 선수를 만나봤는데요.
네. 아, 범실. 네.
예. 공격 패턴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보고 싶다.
네.
다만 자기가 부족한 게 아직까지 그 공격 블로킹에 대해서는 끝까지 공을 지켜보지 못한다고, 예, 이번 경기를 통해서 끝까지 볼 수 있는 여력을 한번 키워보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김영철 서브. 원투 했고 마무리 성공입니다. 네. 김상민. 김상민 선수는 공격 기능은 괜찮아요.
네네.
네.
신장도 178에 몸무게 70kg고요.
네.
뭐 아직 성장 가능성이 더 있기 때문에 뭐 182 정도까지만 큰다고 하면 뭐 아주 국가대표 차기 에이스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국가대표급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말씀이군요.
네네.
네. 지금은 서브 범실이 됐습니다. 자, 김영철의 서브 이어집니다. 저동의 진영. 마무리 김상민. 네, 걸렸어요. 넘어가지 못했죠.
네, 끝까지 볼을 지켜보고 지금도 그 발바닥 탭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한 건데 몸을 이동을 시키면서 비거리가 안 맞기 때문에 리치에 걸려서 지금 발 터치도 못했습니다.
네. 네. 쿼드 경기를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발바닥으로 하는 이 공격이 좀 안 나오네요.
네, 지금 그 여기서는 잘 안 나오는데
네. 아, 강해요. 네.
블로킹 벽을 이제 그 등으로 뜨게 되면 오히려 드랍 킥이라든가 발바닥을 위한 탭 공격이 더 많이 나오게 되죠.
네. 네, 탭 공격. 네, 그렇군요. 근데 아직은 이제 힘으로 밀어붙이는 공격들만 주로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고등학교 경기입니다. 고등학교 결승전 경기입니다. 자, 10대 12 뒤진 일산의 저동. 부산체고, 네. 나갔나요?
네, 제가 보기에는 노타치의 아웃으로 지금 판단이 되는데, 예, 지금 부심과 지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걸쳤나요? 네. 주심이, 네. 대개 저 정도쯤 되면은 아웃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네, 아웃 선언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평균 고등학교 선수들의 킥 속도는 뭐 55km에서 65km 정도 나가고요.
네.
남자 일반부 A급 선수들 같은 경우는 85km에서 100km까지 나가거든요.
아, 무척 빠르네요.
네, 네.
다시 넘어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부산체육고등학교 살짝 넘겨 2단, 3단. 아, 이게, 네, 운이 따라줬네요.
운이 따라준 것 같습니다. 저기
부산체육고등학교 이중 선수가 헤딩으로 막으려고 했습니다만은, 네.
고등학교 선수들이 저렇게 끈질기게 해야 됩니다. 볼 끝까지 보고, 예, 실책 안 하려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12대 12입니다. 12대 12에서 김영철 선수의 서브 나갔습니다.
아우씨.
역전입니다. 네.
이렇게 그 서브에 실책이 많게 되면 점수 차이가 이렇게 금방 좁혀들고 또 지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역전되고, 네. 13대 12. 저동이 한 점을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진천 선수촌에서 그 대표팀 선수를 지도를 할 때 2012년도로 기억이 되는데요.
네.
그 광 카메라와 그 스피드 건으로 checking을 했는데 그 속도가 85km 이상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상당히 빠른 거죠.
네네. 저희는 그래도 100km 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스피드건을 이용한 그 치수를 재다 보니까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순간 스피드가 예, 85km 이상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근데 사실은 이 80km 이상이다 그러면은 이 생활체육하는 야구 동호인들, 그 동호인들이 던지는 투수의 속도가 대개 한 8, 90 정도 되거든요.
네네. 네.
네. 자, 네트에 걸리면서 14대 13 저동이 한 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저동고등학교 4번 김현수의 서브.
네, 이렇게 실책만 없으면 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또 범실.
야.
네. 자, 이준혁 선수의 범실. 이래서 이제 15대 13. 그래도 최영환 감독은 물론 3세트가 있으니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이제 출전 준비를 시키는군요. 신승민 선수. 네.
네, 다시 하고 지금 작전 타임을 불렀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작전 시간을 불렀습니다. 15대 13 2점 차. 21점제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점수 관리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네.
순간적으로 한두 개만 실수를 한다면 뭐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래서 최용환 감독이 작전 시간을 요청했고, 그리고 바로 그 옆에서 7번 신승민 선수 주 공격수가 몸을 풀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체육고등학교.
부산체육고등학교 최용현 감독님도 지도 경력이 이 팀을 뭐 그 부산 네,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 창단 때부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부산 기계고등학교에서 먼저 운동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팀을 학교를 옮겼습니다.
네. 그 선수들이 그대로 또 갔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7년째 지도를 하고 계시는데 매년 지금 일반 대회를 비롯해서 3월, 5월 대회 다 우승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근 4년간 뭐 웬만한 대회 3연패, 4연패를 기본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점수는 15대 13 두 점 차. 두 점 차 앞서고 있는 저동고등학교. 일단 1세트 경기는 21대 13으로 많은 점차로 승리를 거뒀던 부산체육고등학교. 네, 신승민 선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준욱 선수가 나오네요. 임종률, 임종경 선수는 그대로 기용이 되고, 자, 지금은
네네. 이주 선수가
롤링 스파이크하는 이준욱 선수가 물러나고 신승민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실책이 한 3개가 정도 된 게 이제 좀, 예, 좀
아, 네. 그러면서 네, 김현수의 서브.
멘탈을 강화시켜야죠.
자, 여기서 신승민 다시 들어왔죠. 2단.
지금 이번 김상민 선수의 arm fault라고 볼이, 예, 팔에 맞은 거죠.
아, 네. 다리가 그렇군요.
예.
네. 팔에 맞고 그래서 이제 파울이 됐는데,
네. 저희 세팍타크로 종목은 뭐 모든 경기를 불문하고 손과 팔을 제외한 모든 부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손과 팔을 닿게 되면 arm fault로 인해서 바로 실점이 되는 거죠.
예. 폴트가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 손과 팔.
네.
네. 아, 나갔어요. 네. 김현수 선수의 서브 범실. 자, 이래서 15대 15 동점이 들어갔습니다. 신승민 선수가 투입되면서 이제 동점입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네.
서비스를 지금 이제 부산 체육고등학교에서 하게 되는데 리시브는 거의 대부분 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아, 범실. 네.
네.
신승민 선수 들어와서 범실.
이렇게 범실이 되면 이제 18대 15라고 가정이 되면 21.3점을 놓고 싸우기는 또 매한가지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자, 16대 15.
동률이 되는지, 예.
신승민 두 번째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높게 안전하게 넣었는데 스파이크 한 골 블로킹. 아, 네. 이거 성공이네요. 아, 임종경 선수가 블로킹 벌써 조금 전에 있어서 두 개째 나왔어요.
두 개째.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또 맞고 네트를 걸치고서 또 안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 순간 타이밍을 잡기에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네.
3번 선수가.
요게 어떤 전기를 마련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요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한 메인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16대 16에서 신승민 세 번째 서브. 마지막 서브입니다. 또 범실. 세 개 중에 두 개의 범실. 그러면 앞에 있었던 3번 김영철 선수가 주로 서브를 넣는데 서버를 변경했던 것이 지금 실패로 끝났네요.
실패를 한 게 되죠.
네.
네, 그렇지.
자, 그래서 다시 앞서는 저동의 서브.
저등에서는 이제 실책만 줄이면 되죠.
네. 김현수의 서브.
부산체고 블로킹 블록아웃 됐어요.
네.
네.
근데 블로킹을 하긴 했는데 끝까지 볼을 터치를 못하다 보니까
아하. 중앙선 오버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타치.
공격은 성공을 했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떨어지면서 낙하할 때 보니까 발이 약간 중앙선을 넘었거든요.
왼발이 네, 예, 네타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고전에 네트를 건드렸다는 얘기인가요? 네. 18대 16 두 점 차. 자, 그러면서 다시 이제 부산체육고등학교 넘겼습니다. 네. 자, 이래서 18대 17 한 점 차. 17대 18.
아직 저동고등학교 서비스가 한 건이 더 있거든요.
네. 네, 그렇네요.
네.
35점 3의 배수로 지금 서브를 넣고 있으니까요.
요 포인트만 내주면 더 좋고요.
네.
네.
김현수.
실책만 안 해더라도 뭐 가능성은 좀 충분히 있습니다.
네. 받았고 부산체육고등학교 신승민 성공입니다. 네. 동점 18대 18.
저렇게 블로킹이 있는 걸 보고 이제 터치아웃을 유도를 한 거거든요.
네. 네.
강하게 차지도 않고 밀어차서 블로킹에 맞춰서 내보내는 그 다양한 지금 공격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18대 18 동점. 이제 앞으로 석점. 아, 김영철 선수가 다시 서브를 넣는데, 네, 그건 맞습니다.
다시 차게 됩니다. 네. 네.
네. 쉬었던 선수가 들어와서 서브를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나갔나요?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아, 네. 자, 그러면 19대 18 저동. 아, 이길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어요.
네, 지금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잘 선택을 잘했습니다.
네. 자, 19대 18. 앞으로 서브는 두 개 남겨놓고 있는데 김영철, 야, 들어갔어요. 네. 서브 득점 동점. 자, 19대 19.
이게 이제 그 점수가 가까워질 때마다 아직 구력이 없는 선수들은 저렇게 좀 긴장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자, 19대 19에서 김영철 선수의 서브 동점입니다. 현재는 서브 좋아요. 네, 아, 이거 살려. 아, 받기 어렵죠.
예, 또 실책이 나.
네. 이래서 역전입니다. 그리고 매치 포인트가 됐습니다. 20대 19 매치 포인트.
이렇게 되면 오히려 저동고등학교에서 서비스를 차야 되고 실력이 있는 지금 부산체육고등학교는 리시브에서 공격으로 끝을 낼 수 있게 되니까 예, 이 쿼드 경기도 마찬가지 실책이 없이 서비스를 정확하게 넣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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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서브 세 개는 다 이제 저 두 개 하나 해서 지금 부산체육과 유리했는데 이제는 저동고등학교의 서브가 되는데 김현수 선수
저도 네.
아직까지 코스를 정확하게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실책을 안 하고 블로킹을 선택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지금 쿼드 이제 도입 단계이기 때문에 일반부는 뭘까, 아직은 이제 고등학교부 정도만 돼도 아직은 서브권을 가지고 있을 때 득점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매치 포인트 20대 19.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주로 남자 일반부 실업팀 경기를 같은 경우 보면 서비스를 차고 안전하게 넘겨주고 세 명이 블로킹을 떠버리거든요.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블로킹으로 이제 승부를 거는군요.
네, 그렇죠.
네.
예. 레구에서는 탭 공격을 하고 더블 블로킹을 뜨는 거나 똑같은 상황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자, 저도의 공격, 서브, 헤딩, 2단, 3단, 신승민 살짝. 아, 거기서 살짝 넣는군요. 3단 처리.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다시 김영철 올리고 또 한 번 살짝 넘었는데 2단 다시 살려냅니다. 그리고 신승민 세 번째 아웃.
아웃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자, 듀스가 됐습니다.
듀스가 됐습니다.
네. 20대 20.
이렇게 되면 이제 저동고등학교에서 서비스를 한 번 더 차게 되고요.
네. 네.
세 번을 차는 게 아니고 이제 듀스일 경우에는 한 번을 차고 다시 이제 세 번째가 부산체육고등학교 넘어가게 되는 거죠.
한 번씩. 네. 네.
그 다음부터 이제
네. 자, 서브는 것.
세팅볼이라고 해서 25점에 끝나게 되고요.
네. 네.
네.
25점 상한 점수가 있습니다.
네.
들어갔죠? 네. 이때 부심이 공을 안 봤어요. 네. 주심은 보였을 거고. 네, 인입니다. 네. 그래서 21대 20, 21대 20으로 다시 매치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부산체육고등학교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김영주 선수가 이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 네. 챌린지 신청하는군요.
네, 챌린지는 세트에 한 번씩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은 정확히 신청을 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여기서 저동에서 주심은 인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저동의 이대규 코치가 챌린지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판독에 들어갑니다.
네, 이 저희 볼이 지금 뭐 그 12개의 구멍이 나 있고 지면에 흰색 라인이 있지만 물리고 있어도 여기서 봤을 때 아웃이라고 얘기해도 그 라인 선상에 공이 물리고만 있으면 인으로 봐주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챌린지를 정확하게 지금 잘 사용을 한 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자, 아직 판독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이 챌린지는 뭐 레구 경기도 마찬가지고 세트에 한 번씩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직도 이제 이 챌린지가 신청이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심판진만 가서 봅니까? 아니면은 양 팀의 지도자가 한 명 참여를 합니까?
네, 분석할 때까지는 못 들어가고요.
네.
네, 분석 결과가 끝나고 나면 그때 와서 확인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네. 아, 확인을 할 수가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분석 중인데, 네. 나옵니다. 아, 네. in이라는 얘기죠?
네, 사인이 지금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in이 선언됐습니다. 그래서 21대 20 매치 포인트가 됐고, 이제 부산 최고의 서브가 되겠네요. 네.
네, 김영준 선수가 선택을 잘 해야 됩니다.
네. 김영철 선수의 서브. 이때 이제 이대규 코치의 경우도 챌린지 신청했습니다만은 in 그러니까 전혀 이제 가만히 있었지 않습니까?
네.
볼 필요도 없다. 네.
네, 그렇죠.
아, 이게 뭡니까?
네, 지금
이게 바로 이 최강팀이란 팀의 이런 면들이 있어요.
네, <laughs> 결정적인 실수를 해주고 있는 거죠.
이거는 야단쳐야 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거는 건방진 플레이거든요. 네.
안전하게 넘겨주고, 네.
그러면 얼마든지 자기들이 할 수 있는데, 자, 다시 21대 21에서 신승민 블럭 아웃됐습니다.
아, 지금 볼을 끝까지 보면서 잘 터치가 됐는데 좀 길게 나갔습니다.
네. 네. 22대 21 다시 한 점 차. 자, 이 세팅이 되면은, 즉 우리가 탁구에서 이제 듀스라고 얘기합니다만 여기 이제 세팅이 되면은 네.
네, 25점에 끝나게 되고요.
서브는 서로 한 번씩 한 번씩 합니다.
네, 한 번씩 교대로 하고.
네. 이렇게 해줘야죠. 그리고 막아야죠.
그렇죠.
네. 수비를 해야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 자, 다시 22대 22. 네, 충분히 뭐 3세트 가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은 갖고 있겠습니다만은 관중을 생각하는 그런 플레이라면은 실책을 받아 마땅합니다. 다시 한번 신승민 성공입니다. 네. 23대 22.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뭐 25점은 먼저 도달을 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못내 아쉬운 게 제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지도 선생님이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 지금 상대 공격 패턴이 지금 일정하게 한 방향이거든요.
23대 22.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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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 과감하게 등 블로킹을 떠서 진로 방향을 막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예, 조금 그런 게 좀 못내 아쉽습니다.
그렇죠. 네. 야, 서브 좋았네요. 네.
예.
자, 세 번째 스파이크 한 거 들어갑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네. 아, 잘하고 있어요. 저동고등학교 김상민 선수. 23대 23.
지금 김상민, 네, 4번 김현수 선수와 김상민 선수의 그 호흡이 지금 아주 너무 잘 맞고 있습니다.
전원 2학년인 저동고등학교. 네. 네. 자, 저동은 이러면서 이제 더 성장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김현수의 서브.
내년에는 오히려 이 부산체육고등학교와 저동고등학교 양강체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신승민 성공입니다. 자, 이제 24대 23 매치 포인트. 그리고 25점 상한제를 쓰고 있습니다. 아, 부산체고는 한 점만 더 얻으면 승리.
네.
반면에 저동은 두 점을 얻어야 승리가 됩니다.
우승이 결정되는 순간 직전 김영철 서브 아웃. 네.
한 명 실책이 나오면 안 되죠.
24대 24. 중요한 때 지금 계속해서 범실 나오기는 부산체육고등학교. 자, 이제 저동도 기회를 맞이했어요.
마지막,
서브 넣고 그리고 블로킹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네, 세트를 더 가져갈 수 있느냐.
네, 그렇습니다.
24대 24. 이제 마지막 한 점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받고 이 원투 됐고 신승민 네.
잡았습니다.
아, 살려냅니다.
아, 네.
저동 블로킹. 아, 여기서 블로킹으로 신승민 선수가 이겼네요. 네, 25대 24.
너무 아쉬운 경기입니다.
네, 두 번째 2세트는 25대 24. 부산체육고등학교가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금 3월,
21대 13, 25대 24였습니다.
5월에 이어서 지금 올 대회를 또 부산체육고등학교 또 다 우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개 다 우승이죠. 네, 지난번 3월 5일 때도 쿼드가 있었나요?
네, 있긴 있었습니다. 예, 방송을 안 했고요.
아, 네. 네, 안 했을 뿐이죠.
예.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부산체육고등학교가 이번 대구에서 벌어진, 대전에서 벌어진 시도대항 세팍타크로 대회에서 첫 번째 우승팀이 됐습니다.
대전. 예.
자, 이제 잠시 후에는 이제 일반부 화려한 실력을 자랑하는 일반부의 결승전 경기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박황수 감독이 보기에도 네, 지금 야단치는 것 같아요. 최흥 감독이 네, 김영철 지금 서브 선수한테 네,
네. <laughs> 그런 실책은 하지 말아야죠.
그렇죠. 네, 최선을 다한다면 저런 플레이는 나오면 안 되는 일이죠.
네.
이 경기 중계방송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지금 고등학교 선수들은 뭐 성장 가능성이 있고 또 열심히 지도를 하고 있고 지금 많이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는데 아직 전술적인 변화에 대해서는 선생님들이 조금 더 노력을 해주셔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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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나마 지금 저동고등학교 선수들은 그 혈기왕성하게 아주 의욕적으로 지금 하는 것 반면에 예, 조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 부산체육고등학교는 그 좀 자만심이 조금 있지 않았나 이런 예, 잠깐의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네, 네. 뭐 세트는 뭐 2대 0으로 이제 부산체육고등학교가 승리를 했는데 2세트에서는 뭐 관중을 생각하는 경기가 됐나요? <laughs> 아무튼 그런 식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우승을 거둔 부산체육고등학교 쌍둥이 선수 가운데 임종경 선수입니다. 누가 형인지 모르겠는데요.
네, 임종경 선수가 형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임종경이 형, 그리고 5번 임종률 선수가 동생.
예. 예, 메인 또
예, 아무튼 예, 부산체육고등학교 임종경 선수를 만나서 얘기를
선수와 함께합니다. 지금 우승 소감이 어떤가요?
예, 훈련했던 만큼 좋은 성과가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특히 2세트는 사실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많이 긴장됐을 것 같은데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예, 그때 엄청 긴장됐지만 저희 훈련하던 대로 해가지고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오늘 쿼드 경기로는 중계가 사실 처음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레구 경기할 때랑 쿼드 경기할 때 임하는 마음이 어떻게 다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명 조금 부탁드립니다.
예, 쿼드는 4명에서 해가지고 더 분위기가 재밌고 화이팅이 넘쳐가지고 더 쿼드가 재밌고 그렇습니다.
네, 지금 남은 대회 일정 동안에는 이제 레구 경기가 펼쳐질 텐데요. 남은 경기는 또 어떤 마음으로 임할 건가요?
예, 쿼드랑 똑같이 저희 훈련하던 대로 똑같이 임하면은 좋은 성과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부산체고 선생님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응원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부산체고 임종경 선수와 함께했습니다.